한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Family.
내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아빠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가자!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소리 질러!
자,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서 즐겨볼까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안전하고 조심하고 행복하고.
일어나세요. 자, 유산소 운동.
자,
예, 예. 다 같이. Family
너 music
music music. 오케이, 더 크게. Family
너
music.
좋아.
자, 우리 셋이 마지막이에요. Family
나
music. 소리 질러.
좋아, 빠르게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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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music!
Music 더 크게. Music 더 크게.
너
Music 한 번 더.
너
한 번 더.
너
Music 더 크게.
너 music!
한 번 더.
너
한 번 더.
music!
예. 소리 질러. 아, 지치질 않네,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에. 예? 지치질 않아요.
자, 고마워요. 어우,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자, 자리로 가. 자, 자, 여러분 오늘 토요일 저녁밤 무척 뜨겁고 행복하게 다 같이 한번 즐겨볼까요? 네! 좋아요. Family!
방금 뭐라고 한 거야?
아, 다 알아들으셨어.
딸꾹질하는 거야? 딸꾹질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자, 나인 music!
Music.
아하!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아에서란 다리토 더리보이.
뭡니까? 갑시다.
Family 비즈니스
Family. 가자, 가자, 가자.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 잔인한 생존 방식. 그래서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물고기 섬을 보냈지.
한 번 더. With the fishing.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뭡니까? Yes, papa. 소리 질러. I love you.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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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이럴 땐 해야지.
좋아요. 자, 여러분 듣고 싶은 거 있어요?
이럴 땐 해야지.
아까 했잖아. 아, 키스.
야, 히비스커스 뭐야?
아, 그래. 미아리?
라임라이트.
뭐 엄청 많이 나왔는데 지금?
자, 뽑을까요?
뽑아보세요. 왜 물어본 거야 그럼? <laughs> 왜 물어본 거예요?
아니, 아니, 네.
자, 뽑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내가 뽑으려고.
오. 뽑으세요, 뽑으세요. 근데 뭘 원하? 너무 많이 원해요.
여기 나온 거 다.
다. 글씨가 안 써있는데 뭐.
이거 뭐야 이게? 아, 오.
여러분, 입술하면 뭐죠?
키스미! 기원.
키스미!
이상!
희상? 변희상? 의상.
의상, 의상. 오케이, 의상 입어야지. 난 뭘 입어야 되나? 경찰청장. 오케이, 경찰청장. 경찰청장 옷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에 있습니다.
한번 바꿔 입으시죠.
오케이, 복수열전.
야, 이거 뭐야 비상이야 이거. 아니, 한 번은 입어보고 싶었어. 이거. 야, 이거 뭐 누구 옷이냐 이거? 근데 진짜 이, 이 옷은 어때요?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미안, 우리 둘이 범인이야. 우리 둘이 범인이야. 어, 좋은데 이거? 이거 살짝 좀 어떤 패션 같지 않나요? 어, 왜 이거 하루를 못하겠네. 큐대, 큐대사가 뭐예요?
좋았어. 연극을 하면서.
알아내겠어.
어이구 그냥 아주 엄청 그냥 다 외우셨네 그냥.
파트는 그대로?
그대로요? 물론 그냥 되는 대로 하죠 뭐.
되는 대로 오케이. 어, 여러분들 같이 해주실 거니까.
불러주시겠죠 같이.
같이 해주세요.
네.
오!
좋았어. 연극을 하면서 어느 상자에 금괴가 들어 금괴가 들어있는지
어느 금고에 금괴가 들어있는지 알아내겠습니다.
재밌겠다!
이 상자가 나의 마음이라면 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그 무엇에 비유할까? 다시 골 올스톤 나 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새빨간 토마토.
토마토?
어, 어, 먹는 거 아니야.
로미오, 로미오, 왜 그대 이름은 몬테규인가요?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 장미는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 이 상자가 나의 마음이라면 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무슨 색을 띠었을까? 다시 골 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정열의 빨간색. 오! 줄리엣, 오 줄리엣, 왜 그대 이름은 캐플렛인가요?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 장미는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 내 입술은 장미의 꽃잎 같아 키스하고 싶어도 참아줘요. 그렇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눈 딱 한 번 딱 한 번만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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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자, 두 분 할 거 하시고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뽑- 뽑아보세요.
어, 이거, 어, 그럼 여기 빠져 있는 건 뭐야? 거짓말. 진짜네?
아, 이거 너무 좋아. 라임라이트. 이 무대처럼. 들어가. 아, 이거 또 울지 마라.
대사 주시죠, 리찬.
너 아늑해 보이지? 그거 다
환상이야. 이 무대처럼.
This stage.
무대 위를 비추는 라임라이트, 눈이 부신 조명빛.
같이 불러요.
나의 신부 스텔라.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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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Italian wife, love of my life, my Stella. Moonlight, 칠흑 같은 밤길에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는 맨하튼의 작은 골목 잠들지 않는 아폴로니아, 우리들의 무대 영원히 잊지 못할 시간. 리차 mio amico, 나의 친구 리차. My life, life, my Italian friend, love of my life, my Stevie,
오.
love of my life, my 아폴로니아.
야, 감동이었다.
앵콜.
근데 방금 앵콜 조금 별로야.
빨리 하고, 빨리 할 거 하고 가자.
앵콜, 앵콜, 앵콜. 어떻게 하나 더 해요?
할 거면 해야죠.
아, 너무 찌찌, 뜨뜨미지근 했는데. 아, 정말.
미아 파밀리아.
이거 오랜만이야. 이거 한번 해야 돼. 이, 뭐야 이건 큐대사가 뭐더라?
의상 입고.
치치 네가 설마 파파를?
아, 예, good.
너 써니보이.
어? 써니보이야? 써니보이를 입어본 적 야, 근데 이거 잘 안 받더라 나.
너 써니보이야.
그래도 뭐 해봐야지 뭐. 괜찮아요?
오케이.
네.
어, 야, 너 만만치 않게 춤.
팔이 좀 짧네.
사진으로 꼭 남겨주세요. 이거는 춤이야. 이렇게 딱 켜자 밖으로 나.
오케이, let's go. 치치, 네가 설마
갈게.
이 노래를 해버리다니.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매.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내 이름은 부티, 사랑하는 파파의 파랑새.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운명인가 도망쳐도 따라오네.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내 이름은 서한이고
내 이름은 구티, 내 이름은 치치. Let's go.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다시
파파의 복수.
나는 뉴욕의 갓파더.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덤벼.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헤이 리차드 미안! 부티 스카프로 어떤 색이 나? 야, 너 진짜 촉이잖아.
그거 신경 쓰지 마.
리차드.
어, 부티는
어, 총 생겼어, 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어, 야, 이거 옷 좋다. 어? 야, 좀 커 보이는데?
커.
어, 커 보여. 아, 저 녀석. 사랑한다. 고생했어. 우린 또 만나게 될 거야. 그치? 아주 그냥 땀들이 그냥. <laughs> 아, 진짜 마지막이네요. 이렇게 노래를 또 불러가야죠. 그죠? 여기가 어딥니까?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I love you.